일월 일일. 일월 일일에 알바 갑니다. 오늘 하루도 <laughs> 사람 없길 바라며 화이팅! 여러분, 오늘 일월 일일 첫 영상인데 전 진짜 울고 싶지 않았거든요. 제가 지금 알바 사 일차하고 일월 일일에 저는 뭣도 모르고 대타를 나갔는데요. 평소보다 두 배는 더 힘들고 주문이 물밀듯이 들어온 거예요. 지금 여섯 개나 오는 거예요. 홀하고 배달하고 다 합쳐가지고. <laughs> 그래서 한 1시 반쯤에 실수를 살짝 하고 모든 게 헷갈려가지고 좀 많이 깨졌는데요. <laughs> 하지만 저는 꾸역꾸역 눈물을 참고 두 시 반 나가서 눈물을 흘리고 말았습니다. 그래서 저의 오늘 결론, 멘탈 더 강화시키고 더욱더 꼼꼼히 보는 습관을 늘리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사장님이랑 같이 하셨는데 사장님이 반복적인 일이니까 얼마 안 됐으니까 계속 하면은 잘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더 열심히 해볼게요. 일월 일일에 대타는 하면 안 됐다. 하지만 돈은 벌어야 해서 하게 되었는데요. 모든 직장인분들 화이팅 하십시오. 저도 곧 따라가겠습니다. 진짜 그래서 때려치고 나오고 싶었는데 돈을 벌어야죠, 여러분. 네, 돈을 벌어야 합니다. 그리고 일월 일일에 알바하신 모든 분들 진짜 이거 영상 보시면 진짜 자기 자신 수고했다고 너무 힘든 만큼 배우는 것 같고요. 그래서 힘드니까 일을 더 많이 배울 수 있어서 그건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럼 일월 일일에 알바 대타간 알바생의 하루 영상 끝입니다.